이혼도 해주고 회사. 아니 그냥 그냥 그 혹시 몰라 찍어놓으려고.
아, 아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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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맞아. 왜 왜 왜? 왜?
슈레드 치즈야.
왜?
그냥.
<laughs>
십 센티미터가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공짜로 콘서트 해준대.
언제?
사월 이십이일. 드레스 코드는 all black이니 꼭 챙겨 입고 커- 커플들은 양심상 솔로들한테 자리 양보해주세요.
<laughs> 응? 그거 가볼래? 사월 이십일일?
이십일 일? 나쁘지 않은데?
뭐 있었던 것 같은데 사월 이십일일 날? 아니 진작에 물어볼걸. 이렇게 보조 배터리가 있는지 몰랐어.
구구구구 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. 네, 막 떨리고 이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아무 감흥이 없네요. 파이팅! 음. 이제 시험을 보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좀 가까워지니까 조금 떨리긴 하네요. 시원하게 말아먹은 느낌입니다. 인터뷰 면접에서 제가 제 무덤을 파가지고 아, 아 연기가 이 분 정도고 인터뷰 심사가 팔 분 정도인데 어, 그 팔 분이 진짜 지옥이었습니다. 진짜 아쉽네요. 보통 이런 오디션? 뭐 보면은 감이 오는데 이번 건 좀 단단히 잘못했습니다. 아, 단단히 잘못했어요. 아쉽지만 내년을 기약해보는 걸로. 그래도 일 차 통과한 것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경험이었고 이 차를 볼 수 있어서 또 언제 이런 데 와서 시험을 가보겠습니까? 아, 근데 너무 아쉽네.